소고기는 정성스럽게 구워야 돼요. 한 점 한 점 정성스럽게. 이렇게 핏기만 딱 사라졌을 때 한 점 딱 먹으면 오케이, 더 익히면 맛없어. 자, 그럼 기름장을 갖다가 고기를 싹 먹어주면은 얼마나 맛있게요.
You what?
아이쿠, 제군들 안녕, 제이제이입니다. 오늘의 음식입니다. 우족찜, 고기만 들어있는 마라탕, 뭉티기, 통대창. 아니, 도대체 이런 걸 왜 먹는 거야? 소고기 특집입니다. JJTV. 아, 비약비약 병아리, 아, 음메 음메 소고기. 네, 오늘도 이렇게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제이제이의 도왜먹. 오늘은 그동안 유행했던, 그리고 요즘에 유행하고 있는 음식들 중에서 소고기로 만든 요리들만을 모아서 준비한 소고기 특집으로 한번 꾸며봤습니다. 사실 제가 몇 년 전에 요거랑 비슷한 특집을 한 적이 있어요. 소고기 특집이었는데 그때도 근데 좀 다른 고기 특집이었죠. 소 특수부위 특집. 그때 뭐 소 불알이랑 고추랑 뭐 이것저것 많이 먹었었죠. 특수부위 특집을 하고 나서 소로 뭐 특이한 음식들이 더 있을까 <laughs> 싶었는데, 아, 유행하는 것들이 많더라고요. 많이들 요청을 해주셨어. 자, 그러면은 오늘 여기 있는 음식들은 과연 어떤 맛이 날지 지금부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음식, 뭉티기. 요즘에 대구 뭉티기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유튜브 쇼츠나 틱톡 이런 데서 보면은 이거를 가게에 가가지고 뒤집어서 안 떨어져야 맛있는 집이다, 좋은 집이다 이렇게 하면서 약간 조금 재미로 해석을 하는 거를 많이 봤는데, 일단 여기에 있는 이 뭉티기는 대구에서 온 게 아니고 네이버 쇼핑에서 검색으로 뭉티기를 검색을 했더니 상단에 딱 뜨는 걸로 리뷰수가 많아가지고 거기에서 제가 구매를 주문을 했는데, 원래 뭉티기는 생고기를 먹는 거기 때문에 도축하고선 15시간 이내에 이렇게 팍팍팍 썰어가지고 먹어야 된다고 해요. 하지만 여기 있는 거는 인터넷으로 주문을 했기 때문에 고기를 주문을 했을 때 아이스팩 포장 돼갖고 덩어리째로 진공 포장이 돼가지고 와가지고 냉장고에 넣으면 2, 3일까지 먹을 수가 있다 그러더라고요. 오늘 받아가지고 바로 썰어가지고 가지고 온 겁니다. 뭉티기를 하는 집들마다 써는 모양에도 특색이 있어서 뭐 어떤 집에서는 막 깍둑 썰기로 모양을 썰고, 어떤 집에서는 뭐 요 정도 제가 썬 정도로 한 1cm 정도 나오게 사시미처럼 완전히 얇게 썰진 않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뭉텅뭉텅 썬다 그래서 뭉티기가 된 거라서 결국에 이 음식은 그냥 소 생고기, 되게 고급스러운 육사시미를 다루는 그런 집들은 보통 사태나 치맛살 같은 부위들을 사용을 해가지고 사시미를 뜨는데, 얘는 제가 주문했을 때 우둔살로 왔어요. 대구에서 드시는 분들 보니까 마블링이 많이 있지가 않더라고요, 고기가. 그래서 이게 진짜로 대구 뭉티기 비슷한 느낌이긴 하겠다. 물론 바로 잡아서 먹는 건 아니지만 느낌은 다를 거예요. 뭐 서론이 길었는데 먹기 전에 해봐야 될 게 있죠. 뒤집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뭐라고 긴장되냐 이거? 까꾸로 뒤집었을 때 안 떨어지면 되는 거예요. Let's go. 오. <laughs> 아, 재밌긴 재밌네. 뭔가 퍼포먼스적인 게 있어요. 소스가 있어야 되는데 양념 해가지고 마늘 송송송 썰어가지고 집에서 만들어 온 양념 고추장 소스, 기름장, 요 두 개만 있으면요 행복합니다. 행복해요. 자, 우선은 아무것도 안 찍은 상태에 본연의 퓨어한 맛부터 봐야죠. 요 녀석으로 한번. 생고기 먹는다 그러니까 괜히 막 내가 늑대가 되는 그런. 어우, 육향이, 와, 이 고소하면서도 살짝의 느끼함이 느껴지면서, 여러분 육사시미 한 번씩은 드셔보셨잖아요? 그거 그냥 두껍게 썰어놓은 그런 고기 맛, 아니면 육회 같은 거 여러 점 이렇게 한 번에 양념 안 된 거 딱 드셔보시면 이 맛. 끝. 어떤 부위로 뭉티기를 만들었냐에 따라서 맛이나 식감의 차이가 조금씩 있겠지만 그냥 두꺼운 육사시미, 뭐 소고기도 날로 먹는데 뭐 리브도 날로 먹는 거지 뭐. 이게 맛이 엄청나게 특이하다 이런 거는 당연히 없어요. 하지만 이 접시를 뒤집는 퍼포먼스가 일단 영상으로 봤을 때 재미있고 나도 해보고 싶잖아. 그래서 나도 사실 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사긴 했지만 맛만 놓고 봤을 때는 그렇게 특이하지는 않다. 자, 계속해서 먹어볼까요? 기름장, 소금장 딱 찍어가지고. 와, 여기 소주 한 잔 딱 때리면 좋겠네. 아, 소주가 없어서 아쉬운데, 아쉬운 대로 콜라라도. 아, 맥주를 먹었어도 맛있었겠다 이거. 이번엔 양념장 딱 올려서 이렇게 해서 먹어볼게요. <laughs> 사실 제가 제 채널에서 예전부터 얘기를 했었지만 회를 막 그렇게 찾아서 먹지 않았고 날걸로 먹는 거를 별로 안 좋아했었어요. 예전에는 회를 먹고 군입대 전날 막 탈이 나가지고 막 트라우마 때문에 되게 싫어했는데, 근데 우리 와이프가 날로 먹는 걸 좋아한단 말이야. 그래갖고 뭐 회도 먹으러 가자, 뭐 육사시미도 먹으러 가자 막 이러면서 종종 분기별로 한 번씩은 먹어야 돼. 그래서 먹다 보니까 또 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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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는 거야. 근데 아직까지도 저는 회를 먹을 줄 모르는 사람이라는 생각이 드는 게, 그냥 막 생으로 별로 양념 안 찍어 먹고 막 이러면은 못 먹겠어. 요런 거, 고추장 요런 거 양념 맛에 먹는 거야, 양념 맛에. 자, 이번에는 둘 다 갑시다. 기름장 퐁당 해주고 여기다가 고추장을 딱 올려가지고, 제 마늘을 조금 크게 썰어 놨어요. 그래갖고 마늘 향까지 확 들어온다고 해요.
씹는 소리가 들리실지 모르겠는데 그 왜 육사시미 같은 거는 입에 딱 넣어서 몇 번 씹다 보면은 녹아서 사라지는 듯한 그런 거를 경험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확실히 뭉티기는 이렇게 뭉텅뭉텅 좀 크게 크게 썰어놓다 보니까 자기가 느끼고 싶은 만큼 오래 씹으면서 양념과 고기가 입안에서 어우러지는 걸 느끼다가 어느 정도 씹었다 싶으면은 이렇게 싹 삼킬 수 있는, 이제 삼키면은 입안에 고기향이랑 양념 맛이 딱 남는다. 그때 소주 한 잔. 와, 미쳤다. 이거는 술안주다, 술안주. 오히려 육사시미보다 이런 뭉티기를 좀 와일드하게 양념 푹 찍어가지고 먹어주고 소주 한 잔 똑 때리면은 와, 상남자다, 상남자. 하, 멋있다. 뭉텅뭉텅 썰려가지고 고기가 입안에서 꽤나 오래 남아있기 때문에 고기만 씹는 것보다는 야채들이랑 같이 씹어주는 것도 좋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왁 찍어야 돼, 왁. 싹 해갖고 양념을 조금 많이 찍을수록 맛있네. 이건 쌈 싸 먹어야 되네. 아, 이게 고기 씹는 식감이 확확 느껴지니까 와, 안 되겠네 이거. 아, 딱 때리고 맛있게 먹어야지. 이왕 먹는 거. 이렇게 비벼가지고 소금장 찍어서 뭉티기 딱 올려서, 아, 죽었다 이제. 상당히 만족스럽네요. 상당히 만족스러워. 근데 조금 이렇게 좀 오래 씹어야 되는 그런 고기 싫어하시는 분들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우둔살 말고 딴 걸로 드시는 걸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근데 우둔살이 저렴해. 맛있다. 근데 단점이 하나가 있네요. 고기를 많이 먹으면 많이 먹을수록 턱이 아파. 오늘의 두 번째 음식입니다. <laughs> 하나 줘요? 아까 그 인트로 때 구워놨던 고기. <laughs> 아니, 꿀떡 삼키면 어떡해. 그 좀 음미를 해야지. 안 돼, 빨리 먹었으니까 이건 이따 줄 거야. 우족찜입니다. 자, 요것도 정말 핫했던 음식 아직도 핫하죠. 이 우족찜이 조회수가 폭발적으로 빵하고 터지면서 정말 많은 분들이 드셨던 그런 유행하는 음식입니다. 그러니까 우족 하면은 여러분들 떠오르시는 거 있으시죠? 돼지 족발, 그런 것처럼 소의 <laughs> 소의 다리를 슬라이스를 빵빵빵 뼈채로 그냥 쳐가지고 그걸 갖다가 요리를 하는 건데, 이게 요리하기가 굉장히 까다롭다고 들었습니다. 압력밥솥 이런 거에다가 조리를 하시는 분들도 있고, 레시피가 천차만별 정말 여기저기 많은데 어느 레시피건 하나같이 핏물 빼고 이거를 갖다가 막 열 몇 시간씩 막 조리를 하고 그런 어려운 레시피, 저는 네이버 쇼핑에서 <laughs> 샀습니다. 이것도 다 돼가지고 나오는 것들이 너무 많더라고. 이것도 사가지고 전자레인지만 돌려왔어요. 그래서 이게 원래는 국물이 좀 자박하게 있습니다. 제가 플레이팅 할 때 흐를까봐 안 했는데 이렇게 해서 위에다가 국물 싹 뿌려주고, 보면은 여러분들 돼지족발 먹을 때처럼 그 껍질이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좀 약간 잔털도 조금 보이긴 하는데 돼지족발이랑 비슷한 느낌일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쫄깃해. 돼지족발 껍질 먹을 때 그 쫄깃쫄깃한 느낌 있잖아요. 그거는 굉장히 식감도 비슷하고 굉장히 쫄깃쫄깃한데, 돼지족발하고 다른 점이 있다면은 그 돼지족발을 먹을 때는 살코기가 꽤나 그래도 있잖아요. 근데 얘는 껍질만 뜯어먹는 그런 느낌이 강하게 납니다. 그러니까 뭔가 살코기가 거칠게 씹혀주는 느낌이 하나도 없어요. 다 말랑말랑한 느낌이야. 이게 만져봐도 요 껍질, 그리고 다리 안쪽에도 살이 아니고 뭔가 그 질긴 그런 것들 있잖아요. 구성이 돼 있고, 뜯어봐도 살코기로 추정되는 것들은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분들한테 추천할 수 있겠네요. 나는 돼지족발 먹을 때 살코기보단 껍질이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맛있어요. 맛있는데 약간 돼지랑은 향이 조금 다르기 때문에 약간의 어색함은 있습니다. 이게 어떤 거랑 비슷한 향이냐면은, 여러분들 왜 꼬리곰탕 드실 때 꼬리 입 안에다가 이렇게 놓고서 오물오물해서 바르면은 뭔가 조금 느끼한 향이라 그래야 되나? 소 특유의 꼬리곰탕 건더기 발라 먹을 때 나는 그 말로 표현하기 좀 힘들지만 그 냄새 있잖아요. 특유의 냄새. 그 냄새가 이 우족에서도 올라옵니다. 그래서 요거 조금 어색해서 못 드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긴 해요. 근데 어우, 쫄깃하다.
저는 개인적으로 족발을 먹을 때 살코기 먼저 집어 먹고 살코기를 한 반 정도 남겨놨다가 다리에 붙은 거 쫀득쫀득한 거 다 이렇게 발라 먹고 그 다음에 이제 마무리를 또 살코기로 하거든요. 그러니까 둘 중에 뭐가 좋냐 그러면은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랑 똑같아서 고르지는 못할 정도라서 저 같은 취향인 사람도 저는 이거 맛있다고 생각하고 먹으니까 괜찮은 것 같아. 뜯어먹는 재미가 있네요. 족발에 붙은 것처럼 그 뼈 사이사이에 끈끈하면서 쫀득쫀득한 거 있잖아요. 그런 것도 많어. 근데 확실히 돼지 잡내와 소 잡내는 냄새가 카테고리가 다르기 때문에 족발에 익숙하신 분들이 이걸 먹으면 어이 뭔 냄새야? 할 수도 있는. 아, 닭발 좋아하시는 분들도 이거 좋아하겠다. 닭발 뜯을 때 그 끈적끈적한 느낌 나는 것도 갖고 있어. 요거 지금 한 조각 남은 거 먹기 전에 양념 더 때려 붓고, 주문할 때 당면을 옵션으로 추가했었나? 그거 있더라고요. 분모자 당면이랑 버무려가지고, 아, 이거 맛있겠다. 분모자부터. 아, 잘 어울린다. 근데 중국 당면도 쫄깃쫄깃하고 우족찜도 쫄깃쫄깃해가지고 약간 비슷한 느낌이 나기도 하는데? 안에 단면을 보시면은 살코기는 없어요. 다 쫄깃한 거야 그냥. 젤라틴 파티 하시고 싶은 분들 드시면 좋아합니다. 어우, 내일부터 피부 좋아지겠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우리 만두 오래 기다리셨어요. 꿀떡 하지 말고 천천히 씹어 먹는 거예요. 오케이? 삼켰어? 아, 잘했어, 잘했어. 자, 오늘의 세 번째 음식입니다. 지난번 도왜먹에서 정말 역대급으로 요청이 많았던 그 음식! 통대창입니다. 자, 그래요. 이 통대창 정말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는데요. 사실 통대창 먹방이 워낙 많다 보니까 어디에 기준을 두고선 제가 조리를 해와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해가지고 많이 드시는 방법들 중에서 굽기의 정도를 다르게 아니면 다르게 조리를 해서 맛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이런 것까지 또 표현을 또 해드리면 여러분들이 보시는 의미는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준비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얘네들 두 개는요, 후라이팬에서 한 20분 정도, 그러니까 색깔이 나올 때까지, 와 이젠 먹어도 되겠다 할 때까지 조리를 딱 해온 그런 통대창들입니다. 얘네는 한 35분 그 정도 구웠던 것 같아요. 불 조절을 하면서 제가 조리를 해가지고 이게 뭐 중불로 했다 강불로 했다 뭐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만, 아무튼 얘는 좀 더 오래 조리를 해서 겉면을 바삭하게 딱딱해질 때까지 구웠다 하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얘는 조금 모양이 조금 와 크다. 에? 민망하게 구워졌는데 아무튼 얘는 에어프라이어에다가 기름을 쭉 빼면서 구웠어요. 에어프라이어에다 놓으니까 이게 색깔이 노랗게 잘 안 올라오더라고. 그래서 노랗게 올 때까지 하다 보니까 겉면이 요렇게 거의, 야, 방망이가 이게 몽댕이네, 몽댕이. 자, 그러면은 일단은 노멀 버전부터 요 통대창 아 뜨거. 진짜 데워와가지고 지금 아우 뜨거. 안쪽을 보시면은 요런 하얀 지방들 다 살아있죠. 통대창이 구울 때 보니까 기름이 와 엄청 빠져요. 프라이팬으로 구울 때도 그렇고 에어프라이어로 구울 때도 그렇고 사방팔방 다 튀고 청소하느라 혼났습니다. 그만큼 이 통대창을 한마디로 표현을 딱 하자면은 지방 그 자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 몸에 안 좋다고 드시지 말라 그런 분들도 많았는데, 제가 막 건강을 해칠 정도로 막 엄청나게 많이 먹을 게 아니고 딱 요만큼 몇 입만 맛만 볼 거니까 너 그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한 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썰려 있는 거 먹을 때는 아, 노릇노릇해갖고 맛있어 보이는데 이렇게 먹으니까 또 징그럽다 뭔가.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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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이게 처음에 딱 씹을 때는 쫄깃한가? 살짝 노릇노릇한 그런 뭔가 구이 향도 딱 올라오면서 괜찮은가? 싶다가 이제 안에 이 하얀색 요 지방 부분이 이제 씹혀지면서 입 안에서 기름 파티가 됩니다. 그러니까 지방이 흐물흐물하게 느껴지면서 그 지방들 사이사이에서 기름들이 확 스며나와서 입안 전체를 그냥 기름바다로, 그 손만 봐도 지금 아시겠죠 여러분? 그러니까 입안 전체가 기름바다가 싹 되는데 어우, 약간 어떤 느낌인지를 굳이 표현을 해드리자면은 맛은 똑같지 않지만
제가 어렸을 적에 할머니 댁에 놀러 간 적이 있어요. 근데 그 할머니 댁에서 들기름인가 그거를 종이 같은 걸로 싸가지고 이렇게 코카콜라 병으로 해놓으셨더라고. 근데 나는 그게 어렸을 때 그거를 따가지고 마셨다가.
했어. 기름을 통째로 입에다가 그냥 때려붓고 마신 그런 느낌이에요. 그러면서 이 껍질은 그나마 그래도 좀 식감도 있고 쫄깃쫄깃하게 씹혀져요. 바삭한 정도는 아니고 그냥 어느 정도 익었다 먹을 수 있겠다 싶을 정도로만 구웠으니까 쫄깃쫄깃함이 느껴지는데 기름을 이기지를 못해. 그냥 생으로 먹어서 그럴 수도 있지만, 소스를 찍어서 먹어봅시다. 그러면 다를 수도 있어. 음식은 소스가 9할 이상이야. 참소스에다가 양파랑 고추 썰어갖고 이렇게 만들어갖고요. 요거는 이제 대구 가면은 곱창거리였나 막창거리 그거 있잖아요.
거기에 나오는 스타일의 소스 유튜브 찾아보니까 레시피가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사이다랑 땅콩가루랑 쌈장 그리고 고추 뭐 마늘 뭐 이것저것 썰어 놓고선 좀 묽게 쌈장을 만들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로 참소스 믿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 아, 기름 뚝뚝 떨어진다. 이거 뚝뚝 떨어지는 거 보이세요? 이게 입안에서 퍼진다고. 아, 참소스 맛이 처음에만 들어오는데 기름 퍼지면서 무용지물. 다음은 막창 소스에다가 퐁당 할게요. 퐁당. 처음에 맛있네. 역시 뭔가 느끼한 거 먹을 때는 쌈장이랑 먹는 게 맛있잖아요. 근데 얘도 그렇긴 한데 먹다 보니까 쌈장이 다 넘어가서 기름밖에 안 남아. 그러면서 마지막에 입안에서 쫄깃쫄깃하면서 꼬들꼬들하니 대창 껍데기가 입안에서 씹히는데 씹으면 씹을수록 기름이 자꾸 새어나와서 와, 힘들었다. 아무튼 이렇게 적당하게 구워 드시는 거는 비추하고 싶어요. 입안을 그냥 산유국으로 만들어버리네요. 조금 더 오래 구운 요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그래도 바삭바삭 해가지고 만질 때부터 딱딱해가지고, 그리고 기름도 오래 구운 만큼 더 많이 빠졌단 말이에요. 한 3번인가 4번 덜어냈어요. 일단은 소스 안 찍고 오케이. <laughs> 그래도 확실한 거는 얘보단 나. 얘는 입안이 그냥 기름 파티가 되거든요. 근데 얘는 그 고통의 시간이 좀 짧아. 지금 좀 괜찮아. 소스 찍어 먹으면 얘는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기름 좀 털고. 이게 기름 맛에 먹는 건데 이거를 왜 털고 앉아있냐 그러면서 또 댓글 다시는 분들이 있겠죠? 자, 참소스 갑시다. 참소스. 참소스에다가 무조건 양파나 고추나 그런 거 아삭아삭한 거, 기름 아니면은 바삭한 거 쫄깃한 거밖에 없어가지고 같이 먹어야 맛있어. 그러면 통대창이 맛있는 거예요? 참소스 이 양파가 맛있는 거예요? 아, 근데 맛있어. 둘이 합쳐졌을 때 조화가 잘 되면서 맛있어요. 느끼한 것도 꽤 많이 사라졌어. 얘가 많이 잡아줬고. 막창 소스 갑시다. 요렇게 올려서 괜찮아. 근데 이것도 사실 소스가 멱살을 잡고 캐리를 한 거지, 여러분들 통대창은 이렇게 구워서 뭐 하나 한 절반 정도만 썰어가지고 딱 하나만 경험해 보시고 송송송송 썰어서 원래 굽는 방법대로 구우시는 거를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음식점들에서 통대창을 이렇게 딱 꺼내가지고 이모님들이 와서 썰어주시는 이유가 다 있어서, 이거 그냥 먹으면 이거 그냥 기름 되는 거야 그냥. 지난번 도왜먹 때 이런 댓글을 남겨주시더라고요. 요즘 유행하는 음식들은 맛있어 보이는 게 아니고 되게 가학적인 음식들이 많은 것 같다. 얘도 조금 저는 그런 까라인 것 같거든요. 참소스.
자, 이번에는 에어프라이어로 구운 통대창 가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자신이 있어요. 왜냐? 아내가 비었어. <laughs> 얘는 자신이 있어요. 왜냐? 기름 맛이 많이 느껴지는 과자가 아니고 기름으로 만든 과자. 맞잖아. 어우, 니걸리 그래. 와, 만두 아빠가 이렇게 먹으면 우리 만두 사료 사 먹일 수 있어. 아빠가 그래서 가장이야. 오케이? 와, 좋은 경험이었다. 그래도 정리는 해드려야죠. 어떤 게 제일 맛있었냐? 요 가운데 거 1등이에요. 기름도 적당히 안에 좀 남아있으면서 겉에가 바삭하면서 쫄깃함도 같이 가지고 있어요. 2등은 에어프라이어. 에어프라이어는 바삭함밖에 안 갖고 있는데 그 바삭함 속에 유전이 숨어있어. 기름이 팡팡 터져. 바삭한 기름. 얘는 쫄깃한 기름. 기름이 얘가 더 많음. 그래서 얘는 꼴찌. 자, 그렇다면 오늘의 마지막 음식, 마라탕의 고기만. 이것도 굉장히 유행을 하고 있더라고요. 마라탕 하면은 중국식 부대찌개 느낌으로 이것저것 다 때려넣고 얼큰하고 입안이 애려오는 그런 양념과 함께 끓여내는 건데, 요거를 또 이제 요즘에 유행하는 게 <laughs> 마라탕 안에 들어있는 고기가 맛있으니까 그것만 넣으면 더 맛있겠다 막 이래가지고 굉장히 유행처럼 번지고 있는 게 또 마라탕에 고기만 추가해서 먹기, 다른 거 없이. 우리 동네 마라탕 배달집 중에서 기본 재료가 숙주만 있는 집이 있더라고요. 그래갖고 주문 요청사항에다가 제가 적어가지고 하니까 고기만 넣어서 주셨습니다. 사실 이게 무슨 맛인지는 여러분들 다 아실 것 같아서 궁금하시지는 않겠지만, 이렇게 고기만 푸짐하게 들어있는 거를 먹었을 때 그냥 마라탕하고는 어떤 다른 느낌일지 그거를 좀 설명해 드리면은 재미있겠네요. 자, 그러면 일단은 마라탕에 고기만 건져서 한번 먹겠습니다. 이게 사실 지방이 이렇게 껴있는 고기인데도 아까는 지방만 먹었기 때문에 선녀야 선녀. 약간 마라맛 제육볶음 먹는 느낌입니다. 물론 마라 샹거에다가 고기만 넣어서 하면 진짜로 마라맛 제육볶음이 되겠지만, 얼큰하다. 맛이 전혀 특이하지는 않아요. 그리고 얘도 사실 고기만 이렇게 많이 들어있어가지고 요런 거 썸네일로 잡아다가 쓰면은 어떻게 보면 얘도 과학적으로 보이잖아요. 근데 얘는 맛이 수용할 수 있는 범위야. 맛있어. <laughs> 밥 반찬으로도 먹을 수 있고 여러 명이서 같이 노나 먹기도 좋고. 땅콩 소스 찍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마라탕 먹을 때랑 어떻게 다르냐면은 마라탕을 그냥 먹는 게 더 낫긴 해. 왜냐면은 고기를 한번 먹었으면은 야채 같은 거 같이 건져서 청경채 같은 거, 뭐 배추 같은 거 건져서 삭삭 아삭아삭하게 먹어주고, 그리고 국물도 더 시원해지고 그런 거 넣으면, 얘는 국물만 어떨까? 확실히 야채가 들어간 국물이랑 고기만 들어간 국물이랑 국물 맛이 확 다르네요. 깔칼하고 얼큰하긴 베이스는 마라인데 기름지면서 느끼하면서 찐득해. 근데 밥 비벼 먹기에는 또 좋아요. 자극적이야. 그리고 마라탕 국물이 이것저것 재료에서 우러나온 그 국물을 먹으면서 약간 뭐랄까 냄새가 난다 그러나? 그 먹고 나서 트름했을 때 그 음식물 쓰레기통 열었을 때 그 냄새가 나는 그런 느낌이 있는데, 그래도 얘는 그거보단 좀 깔끔해요. 깔끔한데 무거워. 고기 이렇게 싹 해가지고 요렇게. 그 어떤 마라탕보다 밥 반찬이네요, 이거는. 어우, 좋다. 지난번에 제가 마라탕 먹방을 했을 때 마라탕 국물은 중국 사람들도 안 먹는다, 마라탕 국물도 먹을 모모라는 중국식 욕도 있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나 이거 먹고 탈나본 적 없는데? 그만큼 자극적이고 또 건강에는 또 그렇게 안 좋을 수도 있겠죠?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 매운 라면 국물 다 먹잖아. 근데 확실히 다채로운 느낌이 안 나니까 조금 밋밋하긴 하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마라탕 말고 마라샹궈에다 고기만 넣어서 볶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아, 유행을 해도 꼭 마라탕에 고기만, 야채 한두 개 넣고 고기만 넣고 마라탕, 이런 식으로 하지. 요즘 유행은 너무 극단적이야. 땅콩 소스 쫙 해서 요거를 이제 밥이랑 같이. 말 그대로예요. 마라탕에 고기만 넣은 맛. 내가 리뷰를 날로 먹으려고 그러는 게 아니고 진짜 그 맛밖에 안 나요. 하지만 고기만 들어있기 때문에 비주얼은 자극적인 건 확실하다. 와, 대창 먹은 다음에 얘 먹으니까 진짜 살 것 같네요. 아, 잘 먹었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요즘 유행하고 있는 음식들 중에 소로 만든 것들, 소의 어떤 부위로 만든 것들, 그런 것들을 모아서 한번 소고기 특집으로 이렇게 꾸며봤습니다. 이게 고기를 처음부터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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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쌓인 것도 있겠지만은 통대창의 여파가 너무 커서 속이 엄청나게 니글니글하고 기름진 그런 고급스러운 <laughs> 하루를 보낸 것 같네요. 아, 그러면은 오늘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이제이 채널 멤버십에 가입해주시면은 앞으로 제이제이가 하는 흑우짓들과 제이제이 채널 운영에 큰 도움이 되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더욱더 신박하거나 핫한 제품 혹은 맛있는 음식 혹은 유행하는 음식들 많이 추천해주시면 참고하도록 할게요. 과 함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제군들 안녕히 계시게. 와, 느끼해. 김치 갖고 올걸. 와, 씨. 속이 다 기름으로 찬 것 같아.